반갑습니다. 이민간 귤입니다. 오늘은 신주쿠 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옥돔과 나폴리탄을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나폴리탄 하면 떠오르는 가게가 있는데요. 바로 나폴리탄 전문점 스파게티노 판초입니다. 판초는 도쿄에 그렇게 많지 않은 매장수를 갖고 있는 체인점이고요. 저는 원래 우에노에 있는 판초를 자주 갔었는데 오늘은 신주쿠에 볼 일이 있어서 신주쿠 미나미구치점으로 왔습니다. 판초 신주쿠 미나미구치점은 구글맵 기준으로 평점 사 점을 갖고 있는 꽤나 평판이 좋은 가게입니다. 판초는 일본의 찻집이나 경양식집에서 사이드 메뉴로 파는 나폴리탄을 전문으로 파는 나폴리탄 전문점입니다. 그만큼 나폴리탄의 맛에 자신이 있다는 뜻이겠죠. 메뉴는 크게 나폴리탄, 미트소스 스파게티, 하얀 나폴리탄, 매운 나폴리탄, 오믈렛 나폴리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예전 일본 경양식집에 많이 있던 음식 모형들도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입구에 있는 자판기 위에도 모형이 배치되어 있는데 진짜 음식같이 퀄리티가 상당하더라고요. 판초는 여느 파스타집과는 다르게 양이 많아서 좋아하는데요. 보통 이탈리안 레스토랑 등에서 먹는 파스타 면의 양이 이백 그램이 조금 넘는 경우가 많은데 판초의 나폴리탄은 최대 육백 그램의 양을 자랑합니다. 물론 기호에 맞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보통인 사백 그램을 시키던 곱빼기인 오백 그램을 시키던 메가인 육백 그램을 시키던 가격은 동일합니다. 저 같은 탄수화물 중독자들에겐 아주 기쁜 메뉴 구성이 아닐 수 없네요. 판초는 약간 라멘집 같은 느낌으로 나폴리탄을 제공하시는 느낌입니다. 입구에도 라멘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자판기로 식권을 뽑아서 점원에게 전달하는 형식이고요. 라멘집처럼 면의 양이나 토핑의 종류도 자판기로 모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계란 후라이가 올라간 나폴리탄 곱빼기를 골랐고 옥돔은 구운 치즈가 올라간 나폴리탄 보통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콜라 한 잔씩과 샐러드 하나씩을 주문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오백육십 엔으로 개인적으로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규모는 아주 작은 매장이고요. 내려오자마자 직원분께 식권을 보여드리고 마음에 드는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뭔가 버블 경제 시절의 일본의 분위기로 인테리어를 하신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시절 향수를 자극하는 영화 포스터들과 그 시절 양식집에서 많이 쓰였을 법한 식탁보 문양, 그리고 유명인들의 사인들이 가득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원분께서 정말 재밌게 일하시면서 상당히 친절하셔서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매장 한쪽에는 정수기와 마요네즈를 비롯한 각종 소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저희는 카운터석에 앉아서 메뉴가 만들어지는 과정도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 굉장히 역동적으로 나폴리탄을 만드시는 모습이 흡사 중화요리집 같았습니다. 먼저 저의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데 일조를 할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테이블 세팅은 파스타에 빠질 수 없는 타바스코 소스와 레몬즙, 그리고 파마산 치즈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치즈통 뚜껑을 여니 강한 치즈 냄새가 식욕을 자극하네요. 샐러드는 신선한 양배추와 스위트콘, 그리고 케찹과 마요네즈를 섞은 듯한 맛이 나는 소스가 뿌려져 있었습니다. 저의 계란 후라이가 올라간 나폴리탄 곱빼기가 나왔습니다. 고소한 계란 노른자와 새콤하고 감칠맛 도는 나폴리탄이 궁합이 정말 좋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나폴리탄은 일본 요코하마에서 시작된 일본이 발상지인 파스타입니다. 나폴리탄이라는 이름 자체도 일본에서 만들어진 엉터리 이탈리아어라고 하네요. 토마토 소스 대신 케찹이나 소세지를 넣고 약간 떡지게 볶은 파스타입니다. 이탈리아 요리를 흉내낸 일본 요리라고 보면 되겠네요. 하와이안 파인애플 피자처럼 이탈리아 사람이 보면 기겁을 하겠죠? 일본에서는 꽤 탄탄한 입지를 가진 요리로 심야식당이나 고독한 미식가 등 만화책이나 드라마 등에서도 종종 등장하는 요리입니다. 이 판초의 면은 일반적으로 파스타에서 잘 느껴본 적이 없는 아주 쫄깃쫄깃하고 굵은 스파게티 면입니다. 면 굵기가 이 점 이 밀리미터로 이걸 스파게티 면이라고 해야 하나 가락국수 면이라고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굵습니다. 옥돔이 주문한 모짜렐라 치즈가 올라간 나폴리탄도 구경해 보겠습니다. 나폴리탄은 계란 노른자 못지않게 치즈랑도 정말 궁합이 좋은데요. 치즈의 고소함이 나폴리탄의 새콤한 맛과 정말 잘 어울립니다. 피자처럼 쭉쭉 늘어나는 비주얼도 식욕을 자극하고요. 이 모짜렐라 치즈 위에 파마산 치즈를 조금 더 곁들이면 더욱 꾸덕하고 녹진한 치즈와 나폴리탄의 조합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옥돔의 포크가 아주 빠르게 회전을 하는 걸 보니 배가 많이 고팠나 봅니다. 잠시 팔 초간 나폴리탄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지켜보시겠습니다. 저는 한국인답게 매운맛을 좋아하는데 오리지널의 맛으로 조금 먹다가 타바스코 소스와 파마산 치즈를 곁들여 먹는 편입니다. 타바스코 소스의 맵고 신맛과 파마산 치즈의 꾸리꾸리한 치즈의 내음과 감칠맛이 더해지니 나폴리탄이 더욱 맛있어집니다. 특히 판초의 나폴리탄 소스는 타바스코 소스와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판초의 소스는 그냥 나폴리탄의 케첩 맛이 아닌 뭔가 다른 느낌의 감칠맛이 있어서 좋아하는데 나중에 알아보니 매일 아침 각 매장에서 직접 만든 특제 소스를 사용해서 나폴리탄을 만드신다고 하네요. 저는 라멘이던 츠케멘이던 파스타던 굵은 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판초의 굵은 면은 보기만 해도 흐뭇하더라고요. 게다가 굵기에 걸맞는 쫄깃함을 가지고 있는데 여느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먹는 얇으면서 뭔가 조금 단단하고 툭툭 끊어지는 식감의 스파게티 면이 아니고 스파게티 면 특성은 가지고 있으면서 쫄깃쫄깃하면서 뭔가 먹는 맛이 더 좋다고 해야 하나?
알덴테로 조리된다고 하는데 너무 무르지도 않고 적당히 쫄깃해서 저는 아주 좋아하는 면입니다. 그리고 무슨 중화요리에서나 느껴질 법한 강한 불향이 나폴리탄에서 느껴지는데요. 면을 자세히 살펴보면 꽤나 많은 부분에서 마이야르 반응이 아주 적절한 강도로 일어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정성껏 조리를 해주셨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안에 재료로는 양파와 피망과 소세지 뿐입니다. 요즘에는 양송이 버섯이나 베이컨 등을 넣어서 좀 더 세련된 나폴리탄을 만드는 곳들도 많은데 판초는 가게 분위기처럼 옛날 감성 그대로인 나폴리탄을 만드는 느낌이었습니다. 요즘 한류의 위상을 엿볼 수 있는 메뉴도 있었습니다. 자판기로 주문을 하지만 자리에는 이렇게 메뉴판도 배치되어 있는데요. 자리에서 토핑 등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챌린지 메뉴라는 것도 있는데요. 양이 구백 그램, 천이백 그램, 천오백 그램이나 되네요. 어느 정도 먹다 보면 맛에 변화를 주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실 텐데요. 이럴 때 저는 레몬즙을 뿌려서 신맛을 추가하는 편입니다. 이전 츠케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오의 맛이라는 신맛이 추가가 되면 또 한 번 식욕이 뿜어져 나와서 저는 아주 좋아하는 어레인지입니다. 오늘도 가볍게 완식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일본 여행을 오셔서 간단하게 점심을 해결하고 싶으실 때 판초에서 본토의 나폴리탄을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뵐 수 있기를 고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